지금 오전 여섯 시 이십사 분. 거의 정상 위에 보니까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게 여름에 이런 시원한 선풍기보다 에어컨보다 더 시원한 이 바람 맞으러, 바람 맞이하러 산에 오면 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얼마나 시원한지. 와, 여기 좀 한 십 분만 있어도 오 분만 있어도 추워요. 여기는. 아, 너무 좋다. 춥다. 이제. 모용아, 여기는 바람이 찹다. 좀 있으면 춥겠다. 어, 바닷바람이 돼서 그런지, 그자. 여기서 나무까지 날리는 거죠. 바람에.